눌러주시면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네, 저희 주방 체크인도 로비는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식 레스토랑인 더뷰랑 저희 중식 레스토랑 차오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육 층은 피트니스, 수영장, 사우나, 스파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팔 층 가시면 투숙객 전용 라운지인 살롱 드 시그니엘 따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살롱으로 오시겠습니다. 저희 살롱 이용하실 때도 카드키 한번 터치해 주셔야지 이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아홉 시까지는 이용 가능하신데 다섯 시부터 여덟 시 사이에 오시면 이제 샴페인 타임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네, 화이트 와인 샴페인도 이용 가능하세요.
아, 아, 네.
키를 슬롯에 꽂아주시면 전원 들어오게끔 되어 있고요. 먼저 입실하시면 제가 전경 보여드릴게요.
음,
네.
네.
오!
너무 예쁘다.
이셔가지고 세 분을 이용 가능하시고요.
네.
저희 커피 머신 있어서 커피 캡슐이나 티 따로 이용 가능하세요. 커피 캡슐 종류나 커피 머신 이용 방법은 저희 안쪽에 보시면 안내문에 있습니다.
음, 네.
그 외로 저희 잔이는 유리잔, 머그잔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하단에 커피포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음,
나머지 저희 음료나 스낵 같은 경우는 따로 요금이 발생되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음. 아, 이건 요금 발생이
네,
네.
되구나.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옆쪽에 보시면 검은색 리모컨은 블루투스 리모컨이고 흰색 리모컨은 커튼 리모컨으로 해서 저희가 첫 번째 단계는 이제 암막 커튼이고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창 커튼, 실 커튼 열리게끔
음,
음,
되어 있고요. 전체로 눌러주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닫히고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이 버튼으로 조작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마스터 버튼이나 아니면 조명 버튼은 앞쪽 침대 옆쪽에 패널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저희 혹시나 객실 이용하시다가 베개가 조금 불편하시면 저희 여섯 가지 종류 베개가 따로 나와 있어요. 네, 이제 다른 종류도 있으니 혹시 한번 문의해 주시고 저희가 수량 있으면 다른 베개로도 교체가
음,
네.
가능하십니다.
네.
네.
그리고 휴대폰 충전 가능하신 케이블은 저희 옆쪽 하단 서랍에 보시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음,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그 외에 일회용품은 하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헤어 드라이기는 옆쪽 하단에 보시면 있습니다. 나머지 샤워용품은 저희 샤워실 내부에 위치하고 있고 안쪽에 보시면 저희 bath salt와 bath tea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음,
음,
혹시 반신욕이나 입욕 좋아하시면 해당 제품 이용해 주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있어요. 네.
네.
아예 괜찮아요.
금고와 슬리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네.
하단에 런더리백이나 슈폴리시백, 그다음 저희 하대 손수건이나 기타 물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혹시 설명 들으시면서 따로 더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사항은 없으세요?
네.
네.
그러시면 제가 저희가 웰컴 티 준비 드리고 있는데 네.
네. 어, 감사합니다. 네.
웰컴 티 티 테이블 위에 올려드릴게요.
네.
네, 웰컴 티는 생강 유자로 되어 있고요. 네. 소화 개선이나 스트레스 해소에도 조금 좋은 차예요.
네.
옆에 다아까 준비되어 있으니 한 삼 분에서 오 분 뒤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혹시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감사합니다. 저희는 정말 view 좋은 데로 주셨어요. 업그레이드 해서 주셨거든요. 자, 이렇게 좋은 데가 별로 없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베란다가 있고, 이곳으로 지금 안에 보이는 곳이고요. 이렇게 다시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어요.